하나님 말씀은 신명기에서 보겠습니다. 신명기 25장, 신명기 제25장 17절부터 보겠습니다. 신명기 제25장 17절부터 19절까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17절부터 시작. 너희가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 아말렉이 네게 행한 일을 기억하라. 곧 그들이 하나님을 아니고 너를 길에서 만나 너의 피곤함을 타서 네 뒤에 떨어진 약한 자들을 쳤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기업으로 얻게 하시는 땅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로 사면에 있는 모든 대적을 벗어나게 하시고 안식을 주실 때에 너는 아말렉의 이름을 천하에서 도말할지니라.
내게
너는 잊지 말지니라. 아멘. 한번 따라서 합시다. 진멸하라. 오늘 말씀 제목은 진멸하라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애굽에서 노예 상태에 있다가 나왔습니다. 광야로 나왔는데 이렇게 그 물이 없어서 막 이렇게 혼란스러운 환경이 좀 됐어요. 예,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이 불평불만하고 혼란스럽게 될 때는 꼭 마귀가 뒤통수를 칩니다. 우리들은 깨어있도록 하십시다. 혼란스러울 때. 예. 그리고 막 불평불만하고 혼란스러울 때 마귀가 뒤통수를 딱 쳐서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이제 아말렉 르비딤 전투가 벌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모세가 손을 들면 여호수아 보고 나가서 싸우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 나가서 이제 싸움을 하는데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이 내려가면 이스라엘이 지고, 그래서 이렇게 아론과 훌이 옆에서 큰 돌을 굴려다가 모세를 앉히고 하루 종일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따라서 합시다. 기도하면 승리한다. 여러분 오늘 기도하러 나오신 줄 믿습니다. 예, 승리하십시다. 예, 여러분들이 이길 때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군사인데, 제가 전에 군생활을 할 때 특공연대 근무한 적이 있었어요. 특공연대 근무를 했는데 그 군단 체육대회를 하는데 그 포병하고 하는데 졌어요. 줄다리기 하는데 졌어요. 지는데 분위기가 너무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냥 막 아, 지니까 이러는구나. 아, 우리 주님도 지휘관님부터 영 기분이 너무너무 불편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축구 선수들이 그 다음날 포병하고 이제 결승전에 붙는데 그 막 선수들이 하는 얘기가, 예, 그 줄다리기 선수들한테 우리가 내일 포병 애들 다 씹어먹을 테니까 우리, 예? 다 갈아 마실 테니까, 예, 신경 쓰지 말라고. 아, 그런데 너무너무 분위기가 안 좋은 거예요. 우리 저와 여러분들 이기는 자들 되십시다. 예. 아멘이 좀 시원치 않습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새벽인데 새벽에 이렇게 잘 엑셀을 잘 밟고 나가야죠. 그렇죠? 예. 하여튼 우리 저와 여러분들을 괴롭히고 저와 여러분들을 못 살게 굴고 하는 이 아말렉이 우리들이 피곤해지거나, 예, 이렇게 약해지고 영적으로 약해지고 불평불만하고 이러는 것들이 영적으로 약해졌다는 뜻 아니겠어요? 예. 그러면은 자연히 불행하게 아주 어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걸 우리말에서 시험에 들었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들은 각자 진멸해야 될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노숙자들한테 가서 이렇게 설교할 때가 있는데 그냥 도박이 순 남자들만 하는 줄 알았어요. 도박이. 그런데 의외로 도박 중독에 여자들도 참 많더라고요. 여자들도. 아, 그래서 이건 가리지 않는 건가 보다. 어떤 사람은 진멸해야 될 부분이 도박이 있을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또 뭐 마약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술, 담배도 있고, 뭐 이렇게 다른 기타 뭐 죄 짓는 것도 있고, 입술로 범죄하는 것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지만, 제가 오늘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은혜 받지 못하는 신앙 습관, 이것도 죄다. 예, 여러분들이 오늘 이 아침에 은혜 받는데 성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이 옷자락에 손대는데 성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데 발걸음을 딱 붙잡아 맬 수 있을 만큼 기도의 문이 뻥 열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 그 주위 사람들은 그러죠. 아이고, 좀 조용해, 조용해, 뭐 이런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외치니까 주위 사람들은 좀 조용해, 조용해, 막 제자들이 그랬어요. 우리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예수님의 시선을 확 땡깁시다.
아멘.
예, 이 아침에, 예, 저는 우리 열방교회 감사한 건 소리내서 기도해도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방언말해도 돌 던지지 않는 거예요. 아멘.
아멘.
목사님이 성령 안 받으면요, 방언 말하면 자꾸 삐딱하게 저 사람 남의 기도 방해한다고 그러고 막 그래요. 근데요, <clears throat> 기왕 성령 얘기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기도하면 옆에 주위에 불편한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불편하냐? 안에 악신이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좀 불편해요.
여러분들도 혹시, 예, 저도 여기서 이제 방언으로 기도할 때가 있을 텐데, <laughs> 여러분들이 뭔가 좀 막 그냥 뭐 이렇게 감전되듯이 좀 막 두드러기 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거 여러분 악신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옆에서 성령으로 기도하니까 이 안에 막 불편한 영이 있는 거예요. 무슨 뜻인지 이해되십니까? 예. 그런 거 잘 이겨나갑시다. 여러분들이 여기서 기도 외에는 이런 이유가 나가지 않잖아요. 여러분들을 병들게 만들고 가난하게 만들고 불행하게 만들고. 전 아까 우리 찬송하는데 얼마나 내 속이 편안한지 모르겠어요. 예? 주의 품에 안길 때 얼마나 막 내 속사람이 막 너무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예. 나는 여러분들 혹시 뭐 아는 사람 아시다시피 제가 조금 마음 안 좋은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하늘나라 가야 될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막, 예. 자, 하여튼 우리 저와 여러분들 오늘 진멸하는 데 성공합시다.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뭐 난들 내가 질병이 들어왔는지 내가 알았겠어요? 내가 너무 한 20년 가까이 감기 없던 제가, 예. 그래 건강하다 보니까 잘 무시했는데, 하여튼 여러분 몸도 중요하니까 관리 잘 합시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성령 충만하게 오늘 기도하는데 성공해야 돼요. 왜 성공해야 되냐면은 여러분들 성령 충만하게 기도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혹시 그런 거 가끔 느끼십니까? 이렇게 예배당 문을 나설 때 굉장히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별로 없나 보네? 없어요? 있죠? 그게 왜 그런지 아세요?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악령들이 들어왔다가 여러분 기도하고 난 뒤에 떠나가는 거예요. 머리가 맑아지잖아요. 그런 느낌 없으면 안 됩니다. 그거 없는 거 정상 아니에요. 예, 여러분 성령 충만합시다. 그 여러분들 모르는 사이에 질병 들어왔다 떠나가 버린 거예요. 근데 하여튼 그런 은혜 받는 삶이 날마다 지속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이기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잖아요. 오늘 그래서 기도 외에는 그런 게 안 나갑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에 성공하십시다. 기도 뜨겁게 하시고 은혜 받는 데 성공하시고 이런 영적인 나쁜 영적인 습관, 왜냐하면 기도 그냥 대충 형식적으로 하고 가려는 그런 것보다는 정말 내가 나 주님 오늘 이 시간에 은혜 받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나를 축복하지 않으면 난 주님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마음을 우리 주님은 중심을 살피잖아요. 중심을 살피시다 보니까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심령, 애통하는 심령, 막 이런 복된 심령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배부른 심령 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은혜 안 받고 가도 된다. 새벽 기도 왔는데 그냥 대충 기도하고 가도 된다. 왜 그런 영적인 습관은 진멸하라. 이게 이제 설교의 결론입니다. 이해되셨죠? 예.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신 때가 있었는데요. 왜 버리셨냐? 사무엘상 15장에 보니까 아말렉을 진멸하라 그랬어요. 진멸하라 그랬는데 그 사울이 가난한 집에서 자라서 그러나 그 좋은 거 보니까 욕심이 생긴 거예요. 좋은 양들 보니까 욕심이 생기고 그래서 하나님은 진멸하라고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좋은 건 남겨놨어요. 근데 사무엘에게 하는 말은 아, 이거 하나님께 드리려고 그런 겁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하나님은 중심을 살피고 그때 하나님께서 그 아각을 살려주고 이런 것에 대해서 이렇게 하나님이 매우 분노하셨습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들 그 진멸할 거 진멸합시다. 예, 하여튼 그 대충주의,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을 볼 때, 예, 이거는 한국 사람들이 고쳐야 된다라고 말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겐자냐 문화가 있대요. 겐자냐 문화. 겐자냐 문화가 뭐냐? 일본 말로 겐자냐인데 그게 무슨 뜻이냐면 괜찮아 문화래. 괜찮아, 괜찮아. 한국 사람들은 그 문화가 있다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대충해, 대충해. 괜찮아, 괜찮아. 일본 사람들은 그 용납 못한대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괜찮냐 문화가 있어갖고 저것 때문에 안 된다고. 여러분들이 오늘 새벽 기도하는데 그냥 대충 하고 가도 된다? 아, 이거는 노예 근성이에요. 대충주의는 우리가 그것 때문에 일본의 노예가 된 거예요. 예, 여러분 신앙생활 대충 하려고 하지 말고 제대로 합시다. 오늘 기도하러 나왔잖아요. 제대로 합시다. 예, 제대로 근데 여러분들이 이 제대로 부르짖는 훈련도 좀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부르짖는 것도 좀 훈련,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에 이렇게 막 당한 이유 가운데 하나는 잘 훈련되지 않은 사람들, 건강하지 않은 여자들, 이렇게 나이 든 사람들, 어린아이들, 이런 사람들이 아말렉의 공격 대상이 된 거예요. 앞에 남자들이 앞장서서 이렇게 가고 뒤에서 이렇게 쳐져 있는 사람. 근데 그걸 하나님이 그렇게 못마땅해 하셨고 아말렉을 내가 저걸 싹 쓸어버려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싹 쓸어버릴 기회를 이렇게 사울 왕에게 주었는데 사울 왕이 그걸 살려둔 거죠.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아랍에 둘러싸여 갖고 고생을 하는 겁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들 사울처럼 나에게 나쁜 습관 좀 남아있는 거, 내 욕심에 이끌려 미혹된 부분이 있으면 그거 완전히 진멸하십시다. 예, 진멸해야 돼요. 여러분들에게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악심이 들어와 있는데 기도하고 나니까 시원하다. 그 시원한 게 날아간 거예요. 예, 여러분 오늘 기도하고 난 뒤에 시원한 느낌 가집시다. 예, 날아가야 돼요. 여러분들도 모르는 사이에, 예, 그 질병이 들어가고 경제적 질병이 들어왔을 수도 있고 여러분 가정의 질병이 들어왔을 수도 있는데 그게 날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불행의 불씨는 남겨두면 안 된다. 오늘 기도할 때 완전히 날려버리십시다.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미워한 이유는 보니까 18절에 보니까 곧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미워하셨어요. 우리 저와 여러분들 하나님 두려워하십시다. 하나님 두려워하십시다. 예. 하나님 두려워하지. 시편 14편 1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예. 하나님 존재를 부정하는 어리석은 불신자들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들 그런데 이렇게 뭐 현혹될 필요 없이 우리들은 지혜로운 사람들 꼭 되십시다. 예, 우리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이기는 비결, 모세처럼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 이따가 또 손 한번 들자고 기도하잖아요. 예, 모세처럼 한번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제대로 순종하게 될 때에 이길 수 있습니다. 민수기 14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그 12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그 대성통곡을 하고 막 그러잖아요. 와, 우리는 이제 다 죽었다 막 이제 이러면서 그럴 때, 예, 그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분노하시고 그 12명 가운데 10명을 현장에서 죽여버리고 이렇게 되는데, 예, 그때 이제 백성들이 막 두려워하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아 이제 그럼 지금이라도 올라갑시다 하고는 아말렉과 싸우러 나갈 때 모세가 뜯어말립니다. 야, 지금은 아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전투하라는 얘기가 아니시다 라고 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아닙니다. 우리가 올라갈 겁니다. 올라갔다가 거기서 박살이 나요 또. 예. 우리 저와 여러분들은 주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십시다. 순종하게 될 때 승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더군다나 또 싸워야 될 땐 또 싸워야 돼요. 아말렉과 전투할 때 여호수아처럼 나가서 싸워야 될 땐 꼭 싸워서 우리 저와 여러분들의 후손들 이것을 대대로 기억해라 라고 그 푯말을 세운 게 여호와 니시잖아요. 그 전투에서. 그래서 그 후손들에게 또 가르쳐 줄 땐 또 가르쳐 줘야죠. 우리 세상 문화하고 또 싸워야 될 땐 또 싸우고, 예, 그래서 예, 하만이 아말렉 사람이에요. 하만이 이스라엘 백성들 싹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부림절이 나왔잖아요. 이해되시죠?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 아하수에로 왕 때 싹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페르시아 그 왕후 에스더 있을 때. 그래 이제 그때 그 하만이 아말렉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기가 아각의 후손이에요. 저기가 그 사울 왕이 살려뒀던 아각, 그러니까 아각은 그때 죽였지만 후손들은 좀 남겨놨나 봐요. 그래서 그 후손이 그 하만인데, 예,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여러분 꼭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기도해서 왜 하만이 국무총리에 올라가더라도 내버려 둡니까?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올라가야죠. 좀 아멘 좀 해주셔야 다음 단계가 나올 텐데. 여러분 후손들 가운데 다니엘과 같은 국무총리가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왜냐면은 가끔 전에 저쪽에 그 지난주에 제가 어디 교회 설교하러 갔는데 그 다른 그 어떤 사람은 그냥 뭐 이렇게 애들 이렇게 여러분 자녀들도 잘 돼갖고 다니엘처럼, 다니엘은 말세 성도의 모범이잖아요. 다니엘처럼 이렇게 잘 되도록 기도하시고 공부시키십시오. 잘 돼야, 아니 우리 신자들이 잘 돼야 됩니다. 예, 진짜로 잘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 하나님도 기뻐하시고요. 우리 하나님, 예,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 갈렙 같은 그런 믿음의 전사들, 앞장서서 선봉에 나설 수 있는 힘 있는 장군들도 좀 나와야 되고요. 여러분 그걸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계속 무슬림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무슬림들도 장군 달라고 군에서, 미군에서요, 미군에서 그렇게 자꾸 정치적 압력을 넣어요. 그 사람들이 종교의 자유라고 하는 미명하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잘 돼야지. 크리스찬 장군들이 그거 굉장히 신경 쓰고 있어요. 이제 우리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그렇게 높은 자리에 올라가갖고 하원 국방위원회도 들어가서 예, 복음화를 위해서 싸우고 그러면 참 좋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예, 이기는 그리스도의 군사들 꼭 되기 위해서 우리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군사들 꼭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